원희룡 지사가 제2공항 기본계획에 제주도가 공항 운영권에 참여하는 방안을 반영시키겠다며 장밋빛 계획을 밝혔었죠. 하지만 공개된 기본계획 용역 최종 보고에는 담겨 있지 않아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박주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최근 공개된 제2공항 기본계획 용역 최종 보고서입니다. 토지 보상 절차 등은 담겼지만 당초 제주도가 요구했던 공항 운영권 참여 방안이나 지역 상생 방안 등은 담기지 않았습니다. 국토부는 현재 법체계에서 가능한 부분만 담았다며 도민 공청회의 파행 등으로 지역 상생 방안을 담을 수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문제는 기본 계획안 고시까지 남은 시간은 석 달. 공항 운영권 참여안을 반영하기 위한 논리 개발이 가능할지는 미지수입니다. 공항 운영권을 가진 한국공항공사의 반발을 잠재우고 공항시설법과 제주특별법 개정의 필요성을 보여줘야 하지만 관련 연구 용역은 11월 말에 나올 예정이기 때문입니다. 지역 상생안 역시 제2공항을 둘러싼 갈등과 반목 속에 충분한 의견 수렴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기본계획에 우리가 충분히 반영해 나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해 나가고요. 공항 주변 발전 계획에서 수립된 내용들은 앞으로 내년도에 시행되는 실시 설계 계획에다가 우리가 반영을 해 나갈 계획으로 지금 추진을 해 나가고자 합니다.
원희룡 지사가 김현미 국토부 장관을 만나 공항 운영권 참여를 건의했지만 원론적 대답만 얻은 상황이라 제주도의 장밋빛 계획이 실현될지는 의문입니다. MBC 뉴스 박주연입니다.